천육백육십삼 번. 아, 세 자리 숫자 들어갔어야 되는데. 타이타이 벌써 출발했어. 어떻게 벌써 출발하지? 나도 간다. 여기 가운데 거 선택하시고 용병 톡식맨. 아! 아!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아 캐릭터 만들자마자 아! 아! 어 미친 게임 아니야 이거. 아 이거 하려고 나 두 시 반부터 일어났다고. 아, 선생님들은 안 튕길 것 같죠? 안 튕기길 바래야지 말이야. 타이타이 튕겼죠? 안 튕겼죠? 내 화면이었죠? <laughs> 아, 타이타이 튕긴 줄 알고 좋아했는데 내 화면이었고 내 과거 화면 나오고 있었고. 그지 같네. 들어가자 들어가자. 용병 톡식맨 출격. 성운의 해안 출격. 아! 이상해. 선생님, 입구 컷 뭔데요? 지자란 너는 왜 게임하고 있는데? 벤 너는 왜 게임하고 있어? 펍건 왜 게임하고 있어? 성로한, 엠페리얼 다 왜 게임하고 있어? 어떻게 된 거야? 마틸, 자나, 어, 너는 게임해라. 자나, 마틸 너는 게임해라. <laughs> 너는 열심히 해. 그래, 인정할게. <laughs> 아이씨, 폭스는 폭스 노력이 부족했네. 나랑 표정이 똑같네. 폭스 팔스테론 나랑 표정이 똑같아. <laughs> 아, 갑자기 위안되네. 갑자기 위안이 돼요. <laughs> 아, 야, 아맥자를 벌써 사장 진입. 나? 가자! 드디어. 그냥 가야 되는데 얘 꼴보기 싫어서 죽이고 가야겠다. 아! 아, 네! 늦었는데 더 늦는다고? 꼴보기 싫은 걸 참았어야지. 용병이다. 칼 나 주면 안 돼? 아, 고용하고 싶어도 잡아야 된댔나? 오씨. 선생님! 강력하시네요? 나 실패한 거야, 이러면?
Receive our
아, 퀄리티 바를까, 이거 할까? 행운의 사나이. 어차피 취소하면 되거든요? 분광 분신의 전멸 화살. 이카오스라 안 할래. 아거스 잡을까?
Enjoy your little treat, my dear Argus.
미안해요. 강력하시네. 아!
Justice. Show me your resolve. Your destination is
야, 한 방에!
애가세. 여섯 시간 사 분. 안 깬 거 있나? 패시브. 하이게이트의 지도자. 끝난 사랑. 꽤나 안 받았었네. 액트 다 밀었으니까 옷도 갈아입어주고.
My name is... You've got a promising list of picks. More work. We're not bloody paying you to laze about.
아, 밀치다.
Location.
남파서 남초로 가자.
Sirens.
해골 모양 나왔니, 보스? 그런 건 없다고 한다. 어? 있었잖아. 있었네? 맞다, 얘 그냥. 어, 이상해요. 야!
More? Always a pleasure.
그런 거 없다. 소리를 백날 쳐봐라, 나오나.
Don't give.
안되겠다. 특이한 주화를 파는 건 어때? 어? 네. 하지만 팔십팔 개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이? 아, 두 개 컷? <laughs> 뭐냐고, 변호. 두 개 컷 뭔데? This is game.
I die for the Empire.
제발! 어우, 씨. 잘 뻔했네, 씨. 나와봐, 나 고민 좀 하게 피해 경로 친구. 얘 갑자기 십구 레벨 돼버렸다? 아, 이제 물약 자주 안 빨아도 되겠다. 씨. 하나 더 살 돈 모았나? 삼십오? 왜 이렇게 비싸졌어? 클라스 지금 저기 있는 대로 찍고 있어요. <laughs> 그 사진이네. 어? 오늘 미쳤는데? 마무리 작업 또 나왔어요. 이십 카. 네, 좀만 저기 강타를 좀 보세요. 상태 보니까 내일도 비쌀 것 같으니까 그냥 빨리 구하고 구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사람이 몰릴 거라고는 상상할 수가 없었는데 비싸봐야 시카 생각했거든요. 저도 눈물을 머금고 샀어요. 아, 상, 안 샀지? 저는 만들어지긴 했는데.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생각해보니까 안 샀어. 눈물을 머금고 산 거는 분주얼이었구나. 분주얼 삼십오 카야. 무슨 말이 돼요? 원래 한 십 카짜리면 샀는데 상태가 이상해. 어? 크라토스 잼이다. 어, 제발.
Your
어, 지는 거예요? <laughs> 아이씨, 지는 줄 알았네, 씨. 어? 어? 하루이 도끼 이거 뭐야? 이거 아까 많이 들고 다니던데? 구불대는 친구들. 오! 신성한 orb! Good, good, good. 좋아요, 좋아. 첫 야딥이구만. <laughs> 아, 이러면 광부 레벨도 어려워지는데. 아, 아, 눈앞에서 채 갔다. 눈앞에서 당했어. 어, 이건,
You there? This tear. Go on, Exile.
이건, 드디어 만났어, 이건이요.
The tear. Is it?
기억 속으로 가보자. 기억을 내가 지나가면은 뭐가 있나? 이게 뭔데? 뭐 여기가 보스인가? 사이러스?
Beyond, there is only horror.
기억 흡수?
There we have it.
끝이야?
Now we have
오씨. 끝? 이 소환수들 어떻게 해, 근데? 얘네 어떻게 해요?
That may be, but
얘들아, 나 건들지 마. 얘들아! 얘들아, 날 건들지 말라고.
the others arrived
오. 오. 신성한 orb. 얼어붙어라.
증폭량이 엄청 높아서 파티로 왔다가 전부 다 죽은 적도 있어요. 어휴. <laughs> 조심해. 깨줘. 해줘. <laughs> 아이고, 한 번 다 갔다. 고유 몬스터 어디 있지? 저 위쪽에 있나? 아이고, 치웠나? 끝. 아이고. 일찍 때리기 시작했나? 한마게임?
Dead
어, 뭐야, 이거. 돌려줘야 돼? 어, 뭐야.
already?
피가 왜 단 거지? 안 닿는 것 같은데? 이제 뭐, 미사일까지 써? 오우씨. 피했더니 갑자기 입에서 뭘 뿜고 있어. 어? 뭔데?
Be destroyed.
자나. 자나. 자나, 마을은 가게 해줘야지, 자나. 자나야? 마을은 알아서 가? 자나야. 오늘 이렇게 긴 시간 방송을 했는데요. 일 일차. 음, 일단 부가 목표는 전체 완료했고, 다나 퀘스트 보스 세 명, 세 개까지 다 완료해가지고, 이렇게 아틀라스가 생긴 게 바뀌네요. 뭐 특별한 기능은 없는 것 같고, 그냥 모양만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가 목표 지도 전부 다 완료했고, 공허석은 두 개까지만 내일 이어서 네 개 따고, 나머지 아틀라스 레이븐의 초대 포인트 다 얻을 수 있게 저거랑 최종 보스랑 이렇게 잡는 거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강탈 초록 계약 거슬려 가지고 미리 종류 다 구해서 계약 받아 놓을 수 있도록 했고, 이거는 내일 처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아틀라스는 처음에 맵 위주로 일 트리를 맵 위주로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방어석 얻은 다음에는 변경해서 탐험이랑 지도랑 병행하고 있고요. 지금 매입은 완료해가지고 이 파괴적인 놀이는 빼도 될 것 같습니다. 파괴적인 놀이 빼고 뭐 다른 찍고 싶은 거 이쪽이나 뭐 그런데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아이템은 그 용병들이 아이템을 꽤 좋은 옵션들을 줘가지고 용병들이 아이템을 좋은 옵션들을 줘서 대부분 용병이 준 레어를 착용을 했고요. 그리고 갑옷만 구매해서 에센스 발라서 생명력, 이를 찍는 에센스 생명력 있잖아요. 요거, 아, 절규하는 이구나. 요거 발라가지고 이거나 띄어서 사용했고요. 사십 카오스 정도에 샀는데 내일은 아마 더 싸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 정도 할지 모르겠는데 이틀까지는 유지될 수도 있고. 그리고 오늘 이슈됐던 게 독성 혼합물이 생각보다 비싸가지고 이십몇 카까지 가가지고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그래도 저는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보통의 독성 혼합물을 써야지 연쇄 잉크, 연쇄 피해 퍼센트 효과를 많이 뻥튀기 할 수 있기 때문에 독성 혼합물은 무조건 먼저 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사고 그 다음에 분주얼 아무거나 사고 뭐 오링크를 먼저 사도 되고요. 오링크가 워낙 싸니까 이, 삼 카면 아마 살 거예요. 이, 삼 카면 사니까 오링크 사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투사체 피해 얘도 계속 올라가지고 한 삼십 카, 사십 카 정도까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육십팔 렙 이상으로 구매를 하시고 거기에 진화의 오브 바른 다음에 변화의 오브로 마무리 작업만 띄우고 그렇게나 붙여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여덟 칸 넘는 거 사용해도 되는데 저는 이 반동 독성 혼합물 원래 사려고 했던 돈이 떠가지고 전직에서 성공을 해버리는 바람에 굳어서 요거 그냥 여덟 칸짜리로 바로 샀습니다. 여덟 칸짜리 사서 시전 부여하면은 불경한 은총이 잘 나오거든요. 푸르미 제작소에서 시전 속성 부여 요거 한 번에 한 일, 이 카오스 정도 드는데 한두 번 하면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용을 했고요. 나중에 이제 여기 삼 옵션짜리로 바꿀 예정입니다. 그리고 네, 광분의 밸브, 광분의 밸브도 인기가 지금 많아서 한 백, 백이십 카오스 정도 하는 것 같고, 나병 환자는 계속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요. 아마 내일이면 한 이십 카나 삼십 카 아니면 그 이하로 더 떨어질 것 같은데, 그러면은 광분의 밸브보다 먼저 구매하셔도 됩니다. 하시고 이 다음에 이제 저는 갑옷 바꿀 예정이고요. 갑옷 유니크로 바꿀 예정이고, 이제 많이들 하시는 말씀이 좀 잘 죽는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그분들은 이제 우선은 맹공을 빼고, 맹공을 빼고 화강암의 방어도 퍼센트 증가 있잖아요. 화강암의 방어도 퍼센트 증가 플라스크를 사용하시면은 생존에 도움이 될 거고, 그리고 용병 있잖아요. 용병. 저는 지금 아기 오라 키는 용병을 사용하고 있고, 왜냐하면은 아직 데몬 구조도 없고 후에 스킬의 점유 그것도 붙이지 못해서, 그래서 아기 오라는 못 키니까 이렇게 아기 오라가 있는 애를 사용하고 있고요. 얘가 그리고 고사시키는 걸음도 같이 있어가지고 아주 써주더라고요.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뭐 단단한 걸 원하시면은 결이라든지 은총이라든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잠시 동안 동작 속도 버프를 줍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격분을 올려줍니다, 뭐 이런 애들도 있으니까 그건 참고하셔서 잘 활용하시고, 저도 듣기만 해서 이렇게 체감이 잘 될 줄 몰랐는데 이 쉐이퍼의 씨앗이라는 이 목걸이 하나 착용하는 것만으로 이 자동화 때문에 피해 경로가 자꾸 켜져서 생명력이 깎이는 부분을 얘가 상쇄해주고, 스킬을 계속 쓰면은 이게 마나가 소모가 되는데 그것도 이 마나 재생으로 거의 상쇄를 다 해주다 보니까 그거 아마 엄청 쌀 거예요. 엄청. 요거 활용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부위는 아직 제가 확인을 안 해봤는데 그냥 길에서 주워서 넣어봤는데 좋더라고요. 여기서 봤던 기억이 있어서 활용을 잘 해주시고, 그리고 회피도 회피 플라스크 사용하고 회피 퍼센트를 같이 사용을 해서 회피가 좀 높게 이렇게 잡힐 수 있도록 사용을 하시면은 훨씬 안정적인 플레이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 플라스크들도 옵션을 봐주시고, 타락회피 챙기시고, 판테온, 판테온 동결 회피 생기기 전까지는 중독 대신에 동결 쓰고, 그 다음에는 동결 되면은 중독으로 바꾸고, 이렇게 하시면 안정적인 파밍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이제 수준을 좀 어느 정도인지 수준을 파악을 한 다음에 너무 욕심을 내서 막 타락을 해서 돈다든지 알케를 발라서 돈다든지 이런 욕심 때문에, 아니면 레벨이 낮은데 레벨 높은 데를 돌고 싶어서 빨리 뚫고 싶어서 그렇게 한다든지, 그러다 보면은 오히려 이제 늦어지는 경향이 있을 수가 있어요. 레벨업도 안 되고 많이 죽으니까. 그러니까 천천히 아래쪽부터 부가목표 깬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훨씬 단계별로 성장해가는 느낌도 들고, 그리고 아틀라스 패시브도 자연스럽게 많이 찍어지니까 지도도 잘 나오고, 그리고 성소 같은 걸 활용해가지고 생존도 훨씬 좋아지고, 그러면서 훨씬 더 안정적인 파밍이 가능해요. 성소랑 이 섬광이랑 같이 활용을 하면은 마치 헤드헌터를 사용한 것처럼 그런 빠른 진행과 생명력 증가된 상태를 아주 경험할 수 있으니까 편한 플레이를 원한다면 그렇게 활용을 하세요. 이상으로 일 일차 마치도록 하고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득템하세요. 현재 POB 영상에 같이 올릴게요. 감사합니다.